1년도 안 지났어.
아, 괜찮아. 상관없어. 그때까지 살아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나는 여러분들이 나보다 먼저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. 저는 이기적인 사람이라서 저는 먼저 가고 싶거든요. 저는 그게 있어요. 저는 여러분들보다 먼저 가고 싶어요. 왜냐하면은 나는 그 슬픔을 감당하기가 싫어. 나는 여러분들의 빈자리와 여러분들을 잃어버려서 내가 감당해야 될 그 슬픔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싫어. 나는 그냥 그 허전함과 그 공허함과 그 슬픔을 느끼기가 싫어요. 그래서 나는 남겨지기 싫어. 팡이는 누구 봐? 그래서 한날 한시에 같이 가자니까, 우리. <laughs> 그러니까 한날 한시.
자, 장례식 때 영도 트나 그럼?
한날 한시에 같이 가자니까? 한날 한시에 같이 가서 약간 도원 결의를 해서 우리끼리 그러니까 그 손잡고 자 가자 이러고 이제 가는 거야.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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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oughs> 팡이 되려면 목숨 걸어야 돼. 네 인생을 나에게 바쳐.
자, 뭐야, 살려줘요.
당신의 인생을 저한테 바치세요. 나한테 당신의 인생을 바치도록 하세요. 내가 왜 나에게 바쳐. 나랑 같이 살자. 나랑 같이 가자. 나랑 같이 함께 하자.
자,
진시황도 아니고 무슨 병마용을 만들라고 하네.
자. 혹시 먼저 가겠다 싶으면 연명치료도 해주나요?
연명치료도 <laughs> 해주시네. 아, 그럼. 나 마족이잖아. 나 마족이잖아. 아이, 또 구독권 한 장 구했습니다. 구독권 탕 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 이제 팡이 된 거야. 너 묶인 거야. 어? 너 묶인 거라고. <laughs> 너도 이제 앞에 그 파란 게 하나 달렸지? 너도 이제 같이 하기로 한 거야. 알겠지? 다 같이 갈 때 포함되는 목록 중 한 명 이제 너인 거야. 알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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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oughs> 순장 파추가 아니 뭔가 좀 슬프잖아요. 그래서 약간 아니 절대 절대 그 딥한 얘기는 아니고요. 나 예전에 진짜 어린 마음에 가졌던 그 꿈이 있었거든요. 제가 이제 그 강아지가 있었는데 저희 집 멈모가 있었는데 내가 멈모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우리 가족이니까 나는 항상 그 생각을 했어. 아, 나는 얘보다 먼저 죽고 싶다. 나는 얘 없이는 절대 못 살 것 같으니까 나는 얘보다 먼저 죽고 싶다라는 <laughs> 생각.
그 생각을 했었어요. 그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니까 강아지 오래 살지도 못하는데, 그러니까 그 업무의 수명을 생각하면은 솔직히 한 10년, 15년, 뭐 많이 살아도 20년 막 이렇게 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우리 강아지를 내가 너무 가족으로 생각하고 너무 좋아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어린 마음에 아, 나는 얘 없으면 못 살 것 같아.
자!
그러니까 내가 먼저 죽고 싶다라는.
혹시 그런 소감을 에버지 에머니께 이야기한 적이 있나요?
네. <laughs> 있어요. 있어요. 엄마한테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엄마한테 엄마 나는 뭐뭐보다 먼저 죽고 싶어라고 얘기했는데 엄마가 저한테 쌍욕했어요. <laughs> 엄마가 저한테 이제 미친 소리 하지 말라고 저한테 쌍욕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말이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진짜. 우리 엄마가 이제 제시카 씨가 방송에서는 안 그러시지만 그 뭐지 이런 <laughs> 예, 저한테는 이제 말을 되게 터프하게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예, 좀 T기는 해요. F인 면도 있는데 T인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이제 터프하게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엄마가 저한테 제가 그 얘기했을 때 엄마가 진짜 개 미친 소리를 하지 말라고 진짜 지랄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. <laughs>